주일 아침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23장으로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만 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 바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어쩌게 하셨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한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셨사오니 오늘 하루 우리의 입술의 모든 말과 우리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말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오늘 하루 되게 우리의 입술로 주님을 찬양할 때에 주의 영광이 주께서 영광 받으 우리의 입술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19편 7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신실하여 다 의로우니 그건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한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도 어제 말씀에 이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자연 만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나는 일반적인, 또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계시가 있는데, 그것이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여호와의 도, 여호와의 교훈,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증거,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만물에 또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한 백성, 하나님이 택한 사람에게만 주시는 말씀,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나타내신다 해서 신앙용어로 특별 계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이 계시의 방법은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있더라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자연 만물은 우리 본문에 있듯이 언어도 없고 소리도 없지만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놀라운 신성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눈으로 보여지는 이런 형체의 말씀은, 우리 귀에 들리는 말씀은 없지만은 자연 만물 그 자체로 우리에게 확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땅 끝까지 이렇게 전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하나님께서 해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 모든 자연 만물은 비록 우리 귀에 들리는 그런 말은 없지만 각자가 하나하나의 자신에게 주어진 그 역할을 감당함으로써 하나님의 위엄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그 지혜를 나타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해, 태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만물의 온기를 전하여주고 생명을 얻게 하듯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사람들에게 생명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태양의 열기와 그 밝은 빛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듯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하나님의 자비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는 사실을 해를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기동하여서 일어나서 움직일 때에 내 몸을 구성하는 온몸의 근육과 살과 이 피가 돌아서 우리 몸이 육신이 일어나서 내가 숨을 쉬고 내가 움직인다는 이것 하나만 하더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그 솜씨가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을 움직이고 구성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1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전해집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여서 영혼을 소성시킨다. 영혼을 새롭게 한다. 짧게 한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은 우리 육신은 살아서 움직이고 내가 본능으로 감정으로 행동하고 말할 수는 있으나 내 영은 죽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영을 살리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을 살릴 때에 내가 비로소 온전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힘입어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분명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지혜롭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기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얼마나 거짓말 때문에 우리가 억울함을 겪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분명히 옳은 말 같은데 내가 그 말에 대해서 억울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말을 가지고 유혹하고 말을 가지고 장난을 침으로 우리 영혼이 슬프고 우리 영혼이 답답하고 억울할 때가 많더라는 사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옳기 때문에 정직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에 우리 마음이 기쁘다는 사실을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정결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눈을 밝게 한다. 이게 뭡니까? 내 영혼이 깨어서 온전한 진리를 무엇이 옳고 무엇이 틀리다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고난을 받기도 하고 우리가 어려움을 당해서 우리의 영혼이 피곤하고 낙심되고 슬픔에 잠길 때에 우리 영혼이 힘을 얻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 영적으로 깨달지 못하는 사람들, 영적으로 지혜로운 무지한 사람들을 지혜롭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깨달아서 그 뜻대로 행하게 함으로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살아나고 우리의 영혼이 기쁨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금보다 더 순결하고 송이꿀보다 더 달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 그 고귀함이 어떠함을 시인이 노래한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가 깨우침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켜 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로 한 그 면류관에 그 큰 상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계시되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경륜을 우리가 경외하고 경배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때만이 태양이 뜨는 그 빛 하나만 보더라도 우리가 호흡하는 이 공기에 맑은 공기를 호흡하는 그 순간순간 내 몸을 구성하는 모든 힘줄에 근육이 움직일 때마다 그것이 준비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를 우리가 찬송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영혼이 죽어 있을 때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아무리 내가 호흡을 하고 내가 일어나서 움직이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함을, 우리가 기쁨을 깨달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즉 내 영혼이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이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이 변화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 송이꿀보다 더 달고 순금보다 더 귀하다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이 귀한 말씀의 가치를 깨달지 못할 때에는 우리 영혼의 만족함을 찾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오늘 자신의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흡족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기름으로 우리가 제사를 드린다 할지라도 내 속에 있는 내 마음의 생각이, 내 입으로 하는 말들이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기쁨이 되지 못한다고 하면 아무런 삶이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내가 일어나서 기도하면서 하는 내 말 한마디 한마디, 내 마음의 생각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의미가 있는 그런 말, 그런 마음의 생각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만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을 움직이게 할 때에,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이 땅을 딛고 살지만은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즉 천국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에 소생시켜서 내 생각, 내 말로 내가 이 땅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하신 말씀에 내 영혼이 지배되어서 내 생각, 내 말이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기쁜 열납되기 되는 그러한 말과 생각일 때에, 그때야 비로소 나는 내가 천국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죽었다 하는 것은 더 이상 내 속에 있는 죄가 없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내 속에 있는 죄가 없다고 해서 내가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 왜요?
죄의 욕구가 우리 속에는 또 다른 죄라는 것이, 죄의 법이 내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이 죄와 싸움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법과 이 죄의 법 사이에서 싸움이 계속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지만 내 안에 있는 죄는 아직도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대해서 죽었지만은 내 속에 아직 죄성이 남아있다는 사실. 그래서 내가 변하지 않는 한 우리는 내가 변한다는 것은 이 죄에 대해서 나의 삶의 위치가 변하는 것입니다. 내가 죽지 않으면은 나는 늘 죄의 법에 매여서 살아가는 죄의 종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 속에 있는 이 죄의 법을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살아갈 때에, 그때에 비로소 우리는 죄의 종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 우리의 관계가 죄의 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나를 지배하고 나의 마음의 생각과 내 입의 말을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할 때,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하는 입술의 모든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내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그런 예배가, 그런 기도가, 그런 찬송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